뽀글, 뽀글 이렇게 천천히 모아야 했던 산소를 부르르 이렇게 빨리 모을 수 있다면, 그리고 모든 학생들이 즐겁게 실험에 참여할 수 있다면 정말 행복하겠죠? 산소캔으로 보다 쉽게 산소 발생, 그리고 산소 성질 확인하기. 지금부터 바로 시작할게요.
준비물은 아주 간단합니다. 수조하고 물을 3분의 2 정도 채운 수조하고 물을 가득 채운 집기병, 그리고 산소캔, 기역자 유리관과 고무관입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해볼게요. 먼저 산소캔을 연 다음에 이 하얀색 뚜껑이 있어요. 이 하얀색 뚜껑을 분리해서 초록색 뚜껑을 빼놓고 하얀 뚜껑만 그냥 이렇게 입구에 고정을 시켜 두었어요. 보이나요? 자, 이 상태에서 고무관을 바로 이 산소캔 입구에다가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되게 간단하죠? 그리고 나서 기역자 유리관을 이렇게 고무관에 끼워줍니다. 그러면 이제 실험 장치 산소 모을 준비가 다 벌써 끝났어요. 자, 정말 간단하죠? 지금부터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잘 보셔야 해요. 지금 이 상태에서 이 물이 가득 든 집기병을 수조 안에서 이렇게 넣은 다음에 뒤집어 넣어 줄 거예요. 이 기역자 유리관을 집기병을 살짝 들어서 이렇게 집기병 안쪽에 대줄 거예요. 현재는 집기병 안쪽에 물이 이렇게 가득 차 있거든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저 산소캔을 눌러서 산소를 지금부터 이 집기병 안에 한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눌러볼게요. 자, 점점 유리 집기병 안에 있던 물이 바깥으로 나와버리게 되겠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유리판을 대서 이렇게 모아주면 안에 산소가 향에 불을 피워서 한번 넣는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기병의 유리판을 살짝 연 다음에 거기에 바로 향불을 넣어볼게요. 안으로. 자, 넣음과 동시에 이렇게 불빛이 확 타오르는 걸 볼 수 있지요. 자, 향불은 사용하고 끌 때에는 물에 그냥 살짝 담궈서.
이렇게 산소는 색깔과 냄새가 없고 다른 물질이 타는 것을 돕는 성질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교과서에 나오는 기체 발생 장치를 활용할 경우에는 이렇게 많은 준비물이 필요했지만 오늘 알아본 실험, 산소캔을 활용해서 산소를 발생시킨 실험에는 이렇게 재료가 적게 드는데요. 재료뿐만이 아니라 실제로 빠른 산소 발생으로 인해서 학생들이 실제 실험에서 집기병에 모아진 산소를 유리판으로 덮어서 밖으로 꺼내는 과정에서 많은 실수를 하는데요. 그렇기에 이 빠른 산소 발생은 여러 차례 기회를 줄 수 있다는 큰 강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모든 학생들이 각자 산소를 모아보고 또 향불을 이용해서 산소의 성질을 알아보는 실험을 모두 참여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자, 산소캔을 활용해서 보다 쉽게 산소 발생, 그리고 산소 성질 확인 실험까지 모두들 한번 도전해보세요.